10월을 우리 crypto인들은 Uptober라 그러죠. 또 한 번 우리 시바이누의 상승쇼가 시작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기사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283% 급등, 이거보다 훨씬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이따가 차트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달에 시바이누 창시자 우리 시토시 쿠사마가 큰 발표를 하나 했었죠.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렸던 블록체인 Futurist Conference에서 IIFA 국제 인도영화 아카데미 시상식과 파트너십을 발표했었습니다. 전세계 수억 명 인구가 참여하는 규모 있는 시상식이니만큼 광고 효과도 정말 대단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시바이누랑 인도는 참 인연이 깊은 것 같습니다. 비탈릭이 10억 달러 상당의 구호기금을 기부한 것도 인도였고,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X에서 시바이누가 털렸. 자, 이 행사는 내일부터 3일간 인도가 아닙니다. 아부다비에서 이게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또 시커먼 가면을 하나 쓰고 등장할지도 좀 궁금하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파트너십이 가지는 의미가 단순히 시바이누 인지도를 올리고 홍보 효과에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동안 밈코인들은 단순히 뭐 유행을 타면서 너도 나도 구매하면서 이렇게 실체가 없는 투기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이 IIFA의 티켓 시스템 있죠. 여기에 이제 시바이누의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이 돼서 티켓의 구매나 관리가 같이 이루어질 거랍니다. 이런 것들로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더 많은 파트너십과 프로젝트 참여를 유도할 수 있게 되고, 장기적으로 본다면 시바리움 생태계 확장과 가치 상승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가 되죠. 잠깐만요. 제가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리플이라는 코인에 정말 애착이 남다른데요. 오랜 기간 동안 제가 분석을 해오면서 정말 자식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실제로 제가 분석한 대로 움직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저한테 수익도 많이 가져다 준 놈이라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각설하고요. 이렇게 우리 애증의 리플이 상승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뭔가 이거 좀 의미 있는 거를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이 계속 있었는데요. 자, 드디어 첫 시도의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리플 수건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가장 자주 쓰는 물건이 뭐가 있을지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아침 저녁으로 매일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아이템, 이 수건을 만들어 봤습니다. 약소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무언가를 나누고 싶은 마음에 만들어 봤고요. 쓰도 못하는 막 얄쌍한 싸구려 수건이 아닙니다. 최고급 호텔 수건, 무려 220g짜리 폭신폭신한 프리미엄 수건입니다. 자, 요거는 전액 제 사비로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개수는 넉넉하게 준비를 했지만 예상보다 신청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또 이거를 제작을 해야 되니까 서둘러서 좀 신청 주시고요. 자, 신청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010-5528-2156, 010-5528-2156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하얀색 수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이트, 그리고 회색 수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레이 이렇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토큰 소각률이 또다시 이렇게 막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뭐 이거를 막 태워도 태워도 41.07% 뭐 큰 변화는 없는 상태지만 이 소각이란 것도 절대적인 양을 따지기보다는 디플레이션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서 신뢰가 올라가고 있다, 이런 점에 좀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순한 밈코인으로 탄생을 했지만 지금은 하나의 생태계를 둔 근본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거듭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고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고래들이. 일반 투자자들보다 시장 정보에 훨씬 더 빠르게 접근하고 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고래들이 드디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고래들의 거래량이 무려 171%나 증가를 했다는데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수치입니다. 왜냐하면 고래들은 뭔가 확신이 있을 때만 움직이거든요. 예를 들면 주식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대량 매수를 시작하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래들은 시장의 큰 방향성을 정하는 큰 손이잖아요. 그죠? 이런 세력들이 관심을 갖고 대규모 거래를 시작했다 하는 거는 그만큼 시바이누 코인의 잠재력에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치가 더 오를 거다, 이렇게 믿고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시바이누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초록색 구간 있죠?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물려 계신 분들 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딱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업비트는 상장한 지 1년밖에 안 돼서 지금 이렇게 과거 차트가 없어요. 그래서 분석을 할 때는 거래량이 제일 많은 바이낸스 차트가 신뢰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매매를 갖다 이제 업비트나 다른 거래소로 하시더라도 분석만큼은 이 바이낸스 차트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우리 시바이누 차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태를 설명드리자면 올해 초에 나왔던 이 400%짜리 상승 있죠? 이게 갑자기 뜬금없이 지 혼자 나온 게 아니에요. 여기 23년 10월이죠. 이때부터 이어진 파동이 이렇게 5파가 연장된 터미널이라는 패턴으로 나온 거고, 이 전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조정이 지금 6개월이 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다들 많이 지치셨을 텐데, 그러면 여기 지금 꼬리가 저점이 나온 거냐? 저는 요거는 살짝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이렇게 한 발 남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지금 WXY 복합 조정으로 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파동 얘기하고 막 플랫이 어쩌고 불규칙이 어쩌고 하면 너무 오래 떠드니까 어려운 거는 오늘 일단 다 뺄게요. 빼고 단도직입적으로 원화 0.0133원에서 0.0138원까지 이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지금 구간에서 뭐 물 타시거나 신규로 진입 생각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요 아래 구간 있죠. 여기 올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크게 보면 이렇게 A, B, C로 진행될 것 같은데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때 돼가지고 이제 환율이나 김프 이런 거 다 확인해봐야 정확합니다. 그냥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0.0945원, 21년도에 만들었던 이 고점 있죠. 여기 근처까지 올라간다는 관점입니다. 그런 뒤에 여기서 뭐 완전히 뒤지러 가든 아니면 뭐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하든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판단해 봐야 될 문제고요. 일단 지금 조정에 대한 상승 파동이 하나 남았다, 이렇게 확신한다 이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잘 참고하셔가지고 손실로 마무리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캄에서 이렇게 역대급 데이터를 하나 발표했는데요. 올해 2분기, 3분기에는 시장의 위기가 정말 많았죠. 대량의 비트코인 매도로 시장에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10년짜리 사골, 우리 마운트곡스 상환 물량이 있었죠. 그레이스케일이나 제네시스 트레이딩, 그리고 점프 크립토 같은 대형 마켓 메이커들의 물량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 보시는 것처럼 진짜 이 독일 정부 이것들은 거래소에다가 시장가로 4만 개가 넘게 비트코인을 던졌었죠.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겁니다. 이렇게 던져진 대량의 물량들이 모두 이렇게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어딘지 대략 추측되시죠? 바로 블랙록입니다. 모두가 이렇게 비트코인을 다 내다 팔아도 블랙록은 삽니다. 제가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린 건데 블랙록의 암호화폐 축적은 이제 겨우 시작 단계일 뿐입니다. 블랙록 같은 이런 월가의 대형 고래들은 뭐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투자하려고 마음먹고 이 시장에 들어온 게 절대로 아닙니다. 최소 이제 한 3년에서 5년 정도는 축적을 할 생각으로, 그리고 나서 10년 뒤, 20년 뒤의 수익을 보고 큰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자, 오늘 말 나온 김에 이런 블랙록 같은 대형 고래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어떻게 발을 맞춰야 되고 어떻게 하면 그 와중에 떨어지는 콩고물이라도 좀 받아 먹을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crypto 시장에서 제일 큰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역시 기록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이 중에서도 단연 시장의 이목은 블랙록의 ETF 상품인 IBIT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블랙록은 혼자서만 200억 달러 유입을 출시 144일 만에 달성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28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기록으로 ETF 역사상 최단기간에 운용자산 200억 달러를 돌파한 상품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2위는 JP모건의 JEPI라는 상품인데 985일이 걸렸습니다. 차이가 뭐 상당하죠. 그리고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ETF 상품이 3,000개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이 중에 자산 규모가 100억 달러가 넘는 종목이 4%밖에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이 걸리는 건데 블랙록은 이걸 144일 만에 해낸 겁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은 예전에는 뭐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었죠. 돈 세탁을 위한 돈이라는 둥 뭐 이런 소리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도부터 입장을 완전히 바꿉니다. 스테이블 코인 USDC 아시죠? USDC의 발행사인 서클에다가 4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고 나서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 중에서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들을 조용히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모펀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블랙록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이 승인된 직후에는 이런 말을 했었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다. 금을 대체할 글로벌 자산이다.
월스트리트의 제일 큰 스피커 중에 하나인 래리 핑크의 이런 발언 때문에 비트코인은 금처럼 완벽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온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가 이런 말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뉴욕 거래소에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그동안 상장사 중에서 비트코인 보유량으로는 항상 최고를 달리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제치고 블랙록이 세계에서 비트코인이 제일 많은 회사로 올라섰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던 시점에 27만 4천 개가 조금 넘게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2020년부터 비트코인을 모았는데 4년 동안 사모은 양을 블랙록은 3달 만에 뛰어넘은 겁니다. 지금은 30만 개도 훨씬 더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헤데라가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 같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발표 직후에 헤데라는 하루 만에 가격이 2배가 넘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블랙록에서 사실 무근이다, 전혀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파트너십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이 발표를 하자마자 가격이 40%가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이거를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면 지금 crypto 시장 주도권을 블랙록이 완전히 쥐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냥 블랙록 이름만 살짝 들려도 이렇게 막 미친 듯이 펌핑이 오는 걸 보면 운용자금 1경원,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라는 타이틀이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공룡 같은 블랙록이 앞으로 주목하고 있는 섹터는 뭘까요? 블랙록뿐만이 아니고 세계 경제시장 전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야죠. 형님들 많이 들어보셨을 RWA, 실물자산 토큰화 이겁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들어는 봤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말 그대로 현실 세계에 있는 실물 자산들을 on-chain으로 불러와가지고 토큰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자동차, 그리고 곡물이나 석유, 금 같은 이런 상품성 자산, 그리고 주식이나 채권, 예술품, 심지어는 탄소 배출권 같은 것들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실물 자산들을 토큰화하려고 하느냐? RWA를 통해서 기존의 실물 자산 시장의 낮은 유동성 그리고 높은 진입 장벽 같은 이런 비효율성들을 개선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RWA의 적용 사례는 역시 이런 부동산이겠죠. 부동산의 토큰화를 통해 가지고 소유권이나 임대권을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게 된다면 기존의 복잡했던 거래 방식과 소액 투자의 불가능으로 접근이 어려웠던 부동산 시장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개방이 될 거고 엄청난 유동성의 증가를 촉진시킬 겁니다. 그리고 예술품이나 소장품들도 토큰화가 된다면 고가의 소장품들의 조각 투자 이걸 해가지고 소유권의 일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유동성과 접근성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겠죠. 그리고 증권이나 금융상품의 토큰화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추가 자금을 모집하고 효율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가 있을 것이고, 주식시장은 지금 내가 만약에 주식을 팔면 2거래일 이후에 돈을 받을 수가 있는데 토큰화를 통해서 우리 crypto 시장처럼 24시간 열려있는 이런 T+0의 시대가 개막될 수도 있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BCG에서 발표한 보고서에는 RWA 시장이 16조 달러 시장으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을 했는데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2경 1600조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이런 꿀통을 블랙록이 가만히 그냥 쳐다보고 있을 리가 없겠죠. 지난 2월에 블랙록에서 이렇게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컨퍼런스를 했던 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정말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자리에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28%까지 늘리라고 블랙록이 이렇게 파격적인 발언을 한 게 알려졌었죠. 근데 이 컨퍼런스가 겉으로 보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블랙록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 같이 보이는 자리였는데, BUIDL 아시죠? 블랙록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출시한 RWA 펀드 이름인데 출시되기 한 달도 전에 있었던 이 자리에서 벌써 BUIDL이라는 이름을 쓰면서 출시를 예고를 했었고, BUIDL이 출시가 되면 같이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도 브리핑을 하면서 VIP 기관 고객들에게 수요 조사를 하는 내용도 정보원을 통해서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BUIDL을 설명을 하면서 just a taste, 그냥 맛보기일 뿐이다, 이런 워딩을 쓰기도 했습니다. 미국 국채 토큰화 펀드의 중심에 있는 이 BUIDL이 맛보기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거 제가 최초로 밝히는 겁니다. 이 비공개 컨퍼런스 안에서 더 은밀하게 VIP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다른 비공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블랙록이 공을 들이고 있는 프로젝트를 공개를 했는데, 자, 무슨 프로젝트인지 궁금하시죠? 사실 제가 이걸 오픈을 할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자료를 공개하기로 결심을 한 제일 큰 이유는 하루에도 몇 분씩 저한테 가슴 아픈 사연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불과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힘들던 그 당시에 저를 도와줬던 고마운 분들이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제가 받았던 그 마음들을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나누어 줄 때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큰 결심을 하고 공개하는 것인 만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 안 하셨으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료들이 제 정보원이 보내준 자료 중 일부인데, 이 친구는 지금 영국에서 블랙록의 VIP 고객사 중에 한 곳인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보면 블랙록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 프로젝트를 준비를 해왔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시장 상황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기술적인 지표들도 정말 치밀하게 분석이 되어 있고, 예상되는 자금 조달 규모에 따른 수익률도 꼼꼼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정말 놀랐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뭐 세력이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자주 했었지만 사실 세력이라는 게 정말 실체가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자료를 보면 정확히 어떤 시점에 이렇게 덤핑을 시키고 얼마의 가격으로 얼마 동안 매집을 할지도 상세하게 플랜이 짜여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개미들만 계속 손해를 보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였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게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하겠습니다. 블랙록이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비밀리에 매집을 하고 있던 코인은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업비트에서도 오래전부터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고요. 저도 가끔 한 번씩 차트 살펴보던 종목인데 이게 왜 이렇게 안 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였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은 작전주 뭐 이래 부르죠. 사실 이런 코인들은 기술적인 분석이 의미가 없긴 하지만 기술적으로 봐도 지금 상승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저도 제가 이 자료를 받았을 때부터 지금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종목을 모자이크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지금 여기서 아무렇게나 공개를 하면 뭐 저는 상관없지만 제가 좋은 뜻으로 공유하는 이런 것들을 누군가는 악용을 해서 이걸 뭐 돈을 받고 판다든지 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히는 행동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고요. 또 제 정보원의 신변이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조심을 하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010-5528-2156, 010-5528-2156 이 번호로 블랙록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을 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가, 이 종목이 거짓말 같고 못 믿으시겠으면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저처럼 지금 많이 힘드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라는 곳에서 얼굴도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이게 또 계기가 돼서 좋은 인연으로 많이 이어지게 될지 누가 압니까? 그렇죠? 자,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빠른 소식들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리플 수건 이벤트 요거 전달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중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 주시고 계신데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5528-2156, 010-5528-2156 여기로 하얀색 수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이트, 그리고 회색 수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레이, 이렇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도톰해가지고 아주 이거 쓰시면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은 영상 정성 들여가지고 준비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졸업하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